VBN.
LG전자 상한가가 끝이 아닙니다. 1100조 원까지 커질 수 있는 자율주행 시장, 지금 바로 주목해야 하는 자율주행 후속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수익맨 주민남입니다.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누구보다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물려있던 종목들이 상한가에 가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누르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시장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LG전자 상한가에 이은 자율주행 후속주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2024년까지 애플에서 자율주행 전기차를 출시하겠다라는 내용이 있었고, 오늘 같은 경우도 LG전자 효과까지 이제 부각을 받으면서 자율주행 테마가 최근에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이제 후속 종목 우리가 꼭 집중해서 봐야 할 게 있는데, 모트렉스나 라닉스, 뭐 남성 기존 대장 종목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 아니니까 영상 끝날 때까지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바로 강의를 진행하기 전에 우선은 시장을 좀 보고 가야겠죠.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도 1% 가까이 이제 상승 마감을 하면서 오늘 양봉 흐름을 보여줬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0.6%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동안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거의 뭐 9거래일 연속 이제 상승 흐름을 보이다가 어제 뭐 2% 이상 급락이 나오고 오늘도 이제 약세 흐름이 지속이 되면서 연말 쉬어가는 흐름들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코스닥뿐만 아니라 코스피 뭐 전반적으로 시장이 최근에는 조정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과열 구간에 위치해 있다라고 꾸준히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오늘 조정의 흐름들이 좀 나와주고는 있지만 현재 유동성으로 인해서 하방의 변동성도 제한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은 이제 쌍끌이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됐습니다. 현물과 선물 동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상방에 대한 힘을 좀 강하게 보여줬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오늘 이제 뭐 외국인들 보시게 되면은 거래소 쪽에서는 코스피 쪽 830억 정도, 그리고 코스닥 쪽에서는 1800억 정도 이제 매수에 유입됐고, 그리고 선물 쪽에서도 지금 3100억 정도 지금 이제 매수 유입되면서 꾸준히 지금 공격적인 상방 포지션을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도 오전에는 좀 이제 매도 포지션을 잡다가 오후장으로 이제 넘어가면서 3천억 정도 이제 매수 잡혔는데, 이게 결국에는 LG 그룹주 쪽으로 좀 강하게 쏠렸죠. 외국인과 기관들의 그런 수급들이 LG 그룹주 쪽으로 이제 강하게 쏠렸고, 오늘 코스닥보다 코스피가 강했던 이유도 결국에는 시장을 받쳐줬던, 견인했었던 종목들 LG 그룹주들입니다. 오늘 LG전자 이슈만 없었다라고 하면은 코스피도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음모일 가능성이 매우 높죠.
LG전자 같은 경우는 오늘 시가총액만 5조 정도가 이제 오른 만큼 굉장히 무거운 종목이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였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15조 정도 되는 종목이 상한가를 갔으니까 이거는 뭐 말하기 입 아프죠. 그만큼 지금 시장은 어마어마한 유동성, 진짜 풍부한 유동성이 지금 시장을 받쳐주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저렇게 시가총액 큰 종목 또한도 상한가를 보낼 수 있을 만한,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전에 막 10% 막 급등하는 모습들이 나왔었기 때문에 진짜 유동성이 정말 풍부한 시장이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만큼 시장도 어느 정도 충분히 받쳐줄 수 있는 상황이고, 지금은 오늘까지 만약에 합친다라고 하면은 2020년 한 해가 마무리되는 데까지 남은 거래일 수가 5거래일이에요. 오늘 이제 지났다라고 해도 내일 목요일 이제 장이 열리고 그 다음에 금요일 이제 휴장이죠. 크리스마스로 이제 휴장. 그래서 금, 토, 일 쉬었다가 월요일부터 화요일, 수요일까지 이제 또 다시 장이 열리고 나서 12월 31일 목요일 같은 경우도 이제 휴장이고, 그리고 금요일 같은 경우 1월 1일 금요일도 휴장이기 때문에 지금 남은 거래일수 따지게 되면 목, 그리고 다음 주 월, 화, 수 해가지고 4거래일 남았습니다. 그런 만큼 시장이 우선은 단기적으로 쉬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 하지만 외국인들의 이제 상방 포지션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이전에도 코스피가 이제 뭐 이렇게 급락이 나올 때, 이때 당시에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급락이 나올 때 또한도 이때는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이 잡힌 그 시점부터는 외국인들의 선물 쪽에서 좀 상방에 대한 적극적인 포지션이 유지가 됐고, 그리고 최근에도 이제 뭐 선물 옵션 동시 만기 때 중간중간에 항상 이제 그러한 모습들이 나오다가 최근 12월 달에 이제 선물 옵션 동시 만기 12월 10일 전에 11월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현물과 선물 쪽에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제 상방 포지션 이어가는 흐름을 보였죠. 항상 이럴 때마다 기관들은 또 이제 반대 포지션을 잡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패배하는 건 또 이제 기관들 그런 결과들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외국인들의 선물 시장 흐름에 이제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외국인들의 수급이 유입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방에 대한 변동성 또한도 좀 제한적인 하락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 이제 기억을 하시면서 어느 정도 연말이 이제 가까워지면서 시장은 좀 주춤하는 그런 쉬어가는 상황이 좀 더 연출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결국에는 LG전자가 상한가를 갔어요. 시가총액 이렇게 큰 종목 또한도 이제 상한가를 보내는 정말 미친 시장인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율주행 테마는 계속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어제 나왔던 이제 뉴스를 보시게 되더라도 지금 애플에서 2024년까지 전기차를 만든다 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애플이 오는 2024년을 목표로 자율주행 전기차 시장에 뛰어든다 라는 내용이 어제 나오면서 자율주행 관련된 그리고 전기차 관련된 종목들이 좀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들이 나와줬고, 이로 인해서 지금 주가 흐름을 봤을 때 테슬라는 좀 긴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미증시 같은 경우도 오히려 테슬라 물론 밑꼬리 달고 이제 뭐 보합권에서 마감을 해줬지만 그래도 갭하락하고 시작을 했었기 때문에 애플은 이제 상승하는 것 반면에 테슬라는 이제 좀 하락하는 모습들을 보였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2024년까지 애플카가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은 지금 테슬라 입장에서는 이제 긴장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테슬라와 애플 지금 대립구도가 형성이 되고 있는 가운데에 오늘 이제 나왔던 내용 또한도 LG전자 캐나다 마그나 이제 기업과 함께 합작법인 설립해서 전기차 관련 부품을 이제 생산하는 내용으로 인해서 LG전자 뭐 뿐만 아니라 LG 이노텍, LG 디스플레이 이런 이제 LG 그룹주 자체가 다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이 나와줬고, 원동력 배터리 관련해서도 뭐 신성 델타테크가 이제 상한가를 가게 되면서 그런 이제 관련 종목들 또한 굉장히 좋은 흐름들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기존에 이제 자율주행 좀 대장이다라고 이제 할 수 있을 만한 기존에 이제 뭐 모트렉스, 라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텔레치스 이런 종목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뭐 남성 같은 경우도 상승 흐름이 9% 가까운 이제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윗꼬리가 이제 좀 길게 달리고 마감을 했고요. 오늘 모트렉스가 유난히 좀 강했습니다. 모트렉스를 이제 보시게 되면 23%까지 이제 급등이 나오고 나서 종가상으로는 8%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윗꼬리가 좀 길게 발생을 했죠. 그리고 이제 뭐 라닉스 같은 경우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라닉스 같은 경우도 오늘 12%까지 이제 좀 급등이 나왔지만 오늘 종가상으로는 2% 가까운 상승 마감했지만 윗꼬리가 발생하고 음봉으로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같은 경우도 오늘 10% 이상 급등이 나왔어요. 14% 가까운 상승 흐름이 나오고 나서 오늘 윗꼬리가 길게 달리고 이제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존의 대장이라고 이제 할 수 있는 남성, 뭐 모트렉스, 라닉스, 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이러한 종목들이 현재 지금 윗꼬리가 길게 길게 달리고 마감하는 모습이었는데, 반면에 카메라 관련된 종목들, 그러니까 카메라 모듈 관련 종목들이나 라이다 센서 관련 종목들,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율주행에서도 핵심이 우리가 이제 이게 안전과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게 눈이 가장 중요하겠죠. 사람으로 따지면 이제 눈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결국엔 카메라, 레이더, 라이다 이러한 부분들, 센서적인 부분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시장에서는 그런 쪽을 좀 더 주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먼저 이제 뭐 그 카메라 모듈, 뭐 대표적으로 지금 캠시스라는 종목 또한도 오늘은 장대 그래도 양봉을 좀 지키고 마감을 했다라는 거를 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세코닉스 같은 경우도 이러한 종목도 이제 엔비디아와 이슈 부각이 되면서 상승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세코닉스 같은 경우도 오늘 거래량 좀 증가하는 가운데에 장대 양봉, 그래도 몸통을 좀 지켜주는 수급을 잘 잡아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기존에 이 카메라 모듈 쪽에서는 그래도 좀 대표주, 대장주이다라고 이제 좀 할 수 있을 만한 게 결국 엠씨넥스인데, 엠씨넥스라는 종목 또한 오늘 장대 양봉으로, 이 종목도 무거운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7% 상승 마감을 하게 되면서 거래량 동반된 장대 양봉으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그런 만큼 카메라 관련된 종목들이 기존에 이제 스마트폰 이슈를 받고 원래는 이제 신제품에 대한 기대감들, 그러니까 애플에서도 이번에 아이폰 12 출시하는 것뿐만 아니라 삼성에서도 G20뿐만 아니라 뭐 폴더블 폰 관련해서도 신제품을 이제 출시하는 그런 기대감들이 연말에 존재했었기 때문에 카메라 모듈 관련 종목들이 연말에 수혜를 받을 수 있었는데, 굉장히 아쉬웠던 부분은 이 8월 중순에 이제 시장이 좀 급락이 나왔죠. 이때 코로나 갑자기 확진자가 막 급증하게 되면서 8, 9, 10월 달 이제 쉬어버리고 11월 달에 대형주 위주의 이제 상승 흐름들이 나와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12월 선물옵션 동시 만기 전까지 좀 이어지다가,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상승해야 할 타이밍을 시장 여파로 인해서 상승하지 못했다라는 걸 좀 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오히려 자율주행 자동차 이제 관련 종목들이 부각이 되는데, 기존에 이제 대장했던 라닉스나 모트렉스, 남성 이러한 종목들이 막 급등하는 게 아니라 그러한 종목들이 오히려 윗꼬리가 날리고 이제 밀려버리는 모습이 나왔는데, 오히려 이런 카메라 관련된 종목들이 수급을 잘 잡아줬다라는 거는 결국 자율주행에서도 지금 시장에서는 주목하는 거를 눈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따지면 눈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센서들에 좀 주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엠씨넥스, 세코닉스, 캠시스 다 좋은 종목들인데, 여기서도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이전 영상을 통해서도 제가 바로 전 영상이죠. 제가 여기 수급 이동 가능성이 높다, 자동차 관련 종목들 좀 집중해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서 강조를 해드렸던 종목이 엘엠에스라는 종목이었습니다. 그 엘엠에스라는 종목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 종목이 제가 요날 이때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음봉으로 이제 밀리는 요런 자리는 결국에는 매수할 수 있는 기회, thank you thank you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러고 나서 이제 다음날 18% 급등이 나오고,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11%까지 이제 급등이 나오면서 지금 현재 추세적으로만 본다라고 하면 추세를 상방으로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저점을 꾸준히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 엘엠에스 같은 경우 결국 라이다 관련주입니다. 라이다 관련주. 12월 3일 날에 상한가를 갔었던 이유조차도 한국자동차연구원과 함께 라이다 센서 국산화에 나서겠다라는 이슈로 인해서 엘엠에스가 이제 급등이 좀 나왔죠. 상한가 마감을 하고 나서 지금도 이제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실제 보게 되면은 국내에서는 아직까지는 라이다 센서를 생산할 수 있을 만한 업체들은 없어요. 그만한 기술력을 갖추고 있는 기업들은 없기 때문에 외국 기업들과 함께 협업하는 상황인데, 현재 자동차 연구원과 함께 엘엠에스가 개발에 나선다라는 거는 그만큼 기대감이 반영이 될 수가 있는, 추가적으로 강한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걸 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엘엠에스라는 종목단도 지금 저점에서 지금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엘엠에스 현재 이 추세 꾸준히 더 이어가면서 추가 상승도 노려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종목단도 이데일리TV 방송을 통해서는 제가 목표가를 2만원을 잡아드렸어요. 반매도 가격은 17,000원 정도로 이제 잡아드렸기 때문에 엘엠에스 충분히 좋은 흐름 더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결국 이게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카메라, 레이더와 같은 이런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센서들 같은 경우는 사물과의 거리, 사물이 존재하는 정도, 그리고 방향 정도만 인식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라이다 같은 경우는 이제 레이저를 쏘고, 고출력 레이저를 쏘고 나서 반사되는 신호를 받기 때문에 사물의 어느 정도 그 형태, 큰 전체적인 그 부분들까지도 이렇게 추출해 낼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가장 중요한 거는 라이다 센서예요. 실제 지금 자율주행 쪽에서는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는 게 구글의 웨이모인데, 웨이모에서도 지금 라이다 센서를 쓰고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고, 이런 라이다 센서 관련된 종목들을 좀 집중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엘엠에스라는 종목도 이제 좋을 것 같고, 이것 다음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결국 에이테크 솔루션입니다. 에이테크솔루션 같은 경우도 라이다 부품 관련 이제 국제과제를 선정을 받고 지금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이테크 솔루션도 이제 좋은 흐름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실제로 특징주가 이제 요날 12월 22일 날 자율주행 관련 종목들이 이제 좀 급등 흐름들이 나와줬을 때, 애플카 이슈를 받고 급등 흐름이 나와줬을 때 에이테크 솔루션으로 이제 특징주가 나와줬습니다. 라이다 센서 부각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이게 이제 그때 나왔었던 이제 뉴스가 결국에는 라이다 센서는 제3자, 그러니까 외부 기업들을 통해서 부품을 공급받을 수 있다, 외주 추진하겠다라고 이제 밝혔던 만큼 라이다 센서 쪽으로도 충분히 집중을 해볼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에이테크솔루션 같은 경우도 현재 최저점, 어느 정도 이제 저점 부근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때도 코로나로 인해서 급락이 나오고 나서 바닥을 잡고 지금 턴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장의 상승함에 따라서 뭐 코스피 같은 경우는 1440포인트 정도까지 조정을 받고 나서 지금 2700 후반대까지 지금 상승이 나왔죠. 그런만큼 저점, 코로나로 인해서 급락 났던 그 저점 대비해서는 거의 1300포인트 이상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어느 정도 이러한 상승은 충분히 나와줄 수 있었다라고 이제 보고, 에이테크솔루션이 지금 월봉상으로 보게 되더라도 상승 초입 단계에 위치해 있어요. 그런 만큼 지금 시점에서는 충분히 좀 주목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에이테크솔루션 2대 주주가 삼성전자입니다. 지금 삼성전자와 함께 자율주행 사업을 본격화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삼성의 완성차 업체 쪽으로 이제 그런 사업 쪽으로 뛰어드는 거는 아니에요. 아니지만 향후 성장하는 자동차 쪽에 관련된 이제 자동차 부품이나 뭐 전장 부품, 자율주행 부품을 신성장 동력으로 잡고 키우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주요 기업들 지분을 좀 확보를 한다든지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에이테크솔루션 같은 경우도 이제 그에 해당하는, 그래서 지금 2대 주주가 삼성전자라는 거를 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테크솔루션이 지금 상승 초입 단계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 좀 이제 집중해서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기존에 소외받았었던, 그동안 소외받았었던 섹터들 위주로 상승 흐름들이 나와주게 되면 굉장히 강하게 치고 올라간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도 로봇 관련된 종목들 또한 굉장히 강한 흐름들이 나와줬어요. 12월 14일 같은 경우도 이제 상한가 흐름들이 나와주고다가 한 차례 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LG전자 자회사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이제 좀 오늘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와줬는데, 그러니까 그동안 좀 이제 소외를 받았었던 섹터들 위주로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들이 나온다라는 걸 이제 기억을 하시면서, 지금은 이제 자율주행 후속 종목이 결국에는 기존의 대장 남성, 뭐 모트렉스 이러한 종목들이 아니라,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이러한 종목들이 아니라 지금은 카메라 모듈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라이다 센서 관련된 종목들, 이 라이다 센서 관련해서는 엘엠에스와 오늘 또 다시 이제 새롭게 말씀을 드리는 게 에이테크 솔루션입니다. 그리고 카메라 모듈 쪽으로는 이제 결국에는 세코닉스 같은 경우도 엔비디아 이슈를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대표적으로는 캠시스나 아니면 엠씨넥스를 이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을 이제 좀 집중해서 보시면 좋겠다라는 걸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이테크솔루션 같은 경우는 제가 기존 이제 2년 이상 관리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그 어플리케이션에다가 가격 전략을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테크솔루션 가격 전략까지도 이제 참고를 하시면서 매매 전략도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들어오시는 방법 간단하고 짧고 굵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맨 유튜브 채널 보시게 되면 아래에 주미남 주식에 미치는 방법, 여기다가 제가 영상들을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영상 아무거나 이제 클릭을 하시고 나서 아래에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 밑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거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고 여기 이제 링크가 나오는데 안드로이드, 아이폰 본인 기종에 맞는 링크 클릭하셔서 다운로드를 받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다가 이제 여기다 주미남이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첫 번째 주미남 주식에 미친 남자 나옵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도움받으셔도 되고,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러한 어플리케이션이 뜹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뭐 추천주를 통해서 제가 올려드리는 추천주 확인하셔도 되고요. 장전 시황 뉴스를 통해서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꼭 확인해야 되는 뉴스들과, 그리고 미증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마감을 했고, 국내 증시 같은 경우도 오늘 당일 전략, 대응 전략을 어떻게 잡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혼자 대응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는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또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수익!